안녕하세요. IRON FACE입니다. 이틀 전 저는 파이코인의 오늘 현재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파이 채굴 자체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고 계실 주로 초기 채굴자분들을 위해서 파이 네트워크가 하나의 소셜 네트워크 기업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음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다만 당시 많은 가정을 기반으로 진행하였기 때문에 해당 컨텐츠에서 도출된 가격에 대해서 너무 큰 의미를 두지 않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이미 파이는 블록체인으로서의 가치를 제외하고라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과 인적 네트워크를 파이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벤처 캐피탈 업계의 심사역이라면 아마 동일한 방법으로 파이 네트워크의 가치를 추산하고 투자를 진행하였을 것입니다. 오늘은 파이의 소셜 네트워크로서의 추산 가치 이외에 진정한 블록체인으로서의 가치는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 십 일마다 공유드리고 있는 파이 블록체인 mainnet migration의 변화 내용과 함께 파이 mainnet 화면에 게시된 파이 해커톤 결과에 대해서도 잠시 살펴보고 이것이 파이의 미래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에 대해서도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기업으로 기존 주식가격 산정 방식으로 평가하는 것 역시 적절한 방법은 아니라는 것이 역시 저의 판단입니다. 그러나 다만 오늘 당장 파이 네트워크가 소셜 네트워크 기업으로서 시장에 매물로 나온다면 그 기업 가치의 핵심은 역시 삼천오백만 명의 채굴자 네트워크이며 이 가치는 보수적으로 판단해 보아도 당장 사 불 이상의 가치는 충분하다는 것이 지난번 제가 전달드리고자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pioneer들이 정작 집중해야 할 파이의 미래는 이미 창업자 부부가 인터뷰를 통해서 분명히 제시한 그들의 목표 안에 있다고 보아야겠습니다. 그들은 화폐 시스템의 혁명과 이를 실현하기 위한 smart contract 기반 금융 기능이 개발자로서 파이 블록체인 화폐를 통해서 구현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은 실현되지 않은 이러한 미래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그 가치를 평가할 수 있을까요? 심지어는 니콜라스 박사는 자신은 이더리움이 등장하기 전부터 이미 스마트 계약을 위한 프레임워크를 완성하였다고 자신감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파이의 핵심은 open mainnet과 더불어서 얼마나 강력한 smart contract framework를 파이 블록체인 안으로 구현시키느냐의 문제이며 이것이 결국 미래의 파이의 가치와 가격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점을 쉽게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테라루나가 시장에서 큰 변동을 만든 이후에 디파이로 대변되는 암호화폐 시장의 smart contract 플랫폼도 크게 위축이 된 바 있습니다. 당시 smart contract 플랫폼에 deposit된 총 가치 티브이엘은 약 육백이십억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이 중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 smart contract가 전체 시장의 오십구 퍼센트를 차지해서 삼백육십억 달러 수준의 점유율을 기록하였고, 그 뒤를 트론과 바이낸스의 스마트 계약 그리고 폴리곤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스마트 계약을 구성하는 주요 기능으로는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구분해 볼 수가 있고, 담보부채 포지션 씨디피라고 대표되는 스마트 계약 플랫폼과 staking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덱스라고 이야기하는 분산 교환 거래소 플랫폼, 마지막으로 대출 애플리케이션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사용하고 계시는 유니스왑의 경우에 전체 예치금액은 약 오십일억 달러 수준입니다. 그런데 유니스왑의 사용자는 현재 약 삼백만 명 수준입니다. 이렇게 smart contract를 활용한 DeFi 시장의 확대는 향후 얼마나 더 크게 확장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전 세계 전통 금융시장의 전체 규모는 약 이십이 점 오조 억 달러 수준이며, 이 규모는 기존 은행과 대출, 그리고 보험, 일반 투자시장 규모의 전체 전 세계 금융시장 규모라고 이해하면 되고, 이것은 한국 정부 예산의 약 오백 배 정도의 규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 혹은 십 년 이내에 전체 금융시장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스마트 계약 안으로 흡수된다고 가정을 하면 현재 기준으로 칠조 달러 이상 수준의 스마트 계약 플랫폼은 이천이십이 년 현재 기준 전체 스마트 계약 플랫폼 규모의 약 백 배가 넘는 전통 금융시장이 스마트 계약 안으로 흡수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파이의 미래 가치 중 메인 가치는 바로 스마트 계약 플랫폼 안에서 발생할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겨우 삼백만 명의 사용자 그룹을 통해서 최고의 이더리움 기반 플랫폼이 된 유니스왑을 고려하면 향후에 smart contract 안에서도 파이 네트워크가 그 얼마나 큰 잠재력을 발휘하게 될지는 파이 채굴자들에게는 더 큰 설명이 필요가 없을 듯 합니다. 이번에는 지난 십 일간의 mainnet migration의 변화 내용입니다. 지난 십일월 초에 케이와이씨 알고리즘 오류로 인해서 migration 되돌림이 발생한 후에 거의 한 달 만에 migration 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이십 일간 변화한 migration은 총 오천만 개가 정확히 증가해서 십삼억 칠천이백만 개의 파이가 migration을 완료하였고, lockup은 십억 칠천이백만 개 수준으로 현재 칠십팔 점 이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면서 현재 총 가능 유통 물량은 이억 구천구백이십만 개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파이의 mainnet 지갑은 백팔십사만 칠천여 개로 한 달 만에 사 점 팔 퍼센트, 팔만 오천사백 개의 지갑이 증가하였고, 현재 파이 지갑당 칠백사십이 개의 파이가 이전이 되었으며, lockup을 감안한 후에 지갑당 사용 가능 물량은 백육십일 점 구 개 수준으로 지갑당 숫자와 사용 가능 물량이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파이 채굴 속도의 조정과 함께 파이 migration 과정에서 발생하고 있는 순차적인 lockup과 해제, 그리고 일 차 케이와이씨를 완료하고 다시 이 차 migration이 기획된 것을 생각해보면 단순 채굴 과정의 속도뿐만 아니라 이미 지갑 이동 스케줄을 통해서도 파이 채굴자들은 일정의 장기 자산 보유화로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폐쇄 mainnet은 이 기간을 통한 생태계 확장뿐만 아니라 파이 채굴자들에게 감정적인 장기 자산 가치화에도 크게 영향을 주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지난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총 삼 일 동안 약 구만 칠천여 개의 지갑이 설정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현상이 증폭되면서 매주 지갑 형성이 증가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파이 앱 메인 화면에 소개되고 있는 파이의 대학 해커톤 결과의 내용입니다. 먼저 핵 하버드 수상자인 서스 드론입니다. 이들은 드론을 활용해서 이산화탄소와 탄화수소 등의 대기 오염도를 앱으로 측정하고 특히 태양 반사도를 정확히 측정할 수 있는 센서를 지원하는 드론을 통해서 농장이나 다른 토지로부터의 탄소 배출량을 계산하고 파이 네트워크에서 해당 탄소 배출권을 파이코인으로 구매하거나 판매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서스 드론 개발자들은 파이는 이미 웹쓰리에 영향력 있는 규모와 그 지위를 가진 파트너이며 파이 네트워크는 코딩이 매우 쉬운 환경이었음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 세계 탄소 배출권 시장 규모는 칠천육백억 유로, 천십칠조 원에 해당하며 전년도 대비 백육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있고 이번 하버드 해커톤의 위너인 서스 드론은 매우 혁신적인 앱 기반 탄소 배출 측정 수단으로서 거대한 산업시장으로 파이 플랫폼이 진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특히 모바일 채굴 암호화폐인 파이 네트워크의 경우에 그 환경 친화적인 채굴 시스템과 매우 잘 어울리는 앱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 코넬 대학의 Big Red Hack 수상자인 엔에프트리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파이 네트워크에 구축된 엔에프티 프로젝트로 전 세계 나무 심기에 자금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각 엔에프티 트리가 실제 고유한 트리를 나타내고 사용자가 파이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이러한 토큰을 사고 팔 수 있는 등의 매우 혁신적인 아이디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엔에프티리의 독점적인 알고리즘을 통해서 나무의 유형과 위치, 나이, 그리고 주변 환경과 기후 요인 등을 고려해서 사용자들에게 실제 나무의 건강과 그 가치에 대한 그 추정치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들은 프로젝트의 지속 가능성에 중점을 두었고 파이 플랫폼은 환경 친화적이므로 자신들의 목표에 부합하는 플랫폼의 구축이 가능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엔에프티 트리 앱은 엔에프티를 실제 환경 기반 위에 구축하고 자연과 환경보호라는 파이 플랫폼을 홍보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버클리대의 캘헥스 수상자인 스파클랩입니다.
파이 암호화폐와 원활하게 통합되는 게임 내 엔에프티 구성 요소를 갖춘 재미있는 게임 앱이라는 모토로 개발되었고, 이들은 스파크를 키우고 특정 업적에 도달하면 새로운 레벨을 잠금 해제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일종의 방치형 게임이며, 파이코인을 사용해서 게임 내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고, 각 엔에프티는 게임 플레이에 새로운 보너스와 기능을 추가할 수 있으며, 스파크를 파이 생태계에 배치하고 플레이어는 나중에 엔에프티 파워업을 통해서 다른 플레이어들에게도 엔에프티를 판매할 수 있는 등의 본격적인 파이 플랫폼 기반의 메타버스형 게임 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소개된 세 개의 앱 외에도 의료와 마켓플레이스 그리고 교육 분야에서의 다양한 우수한 앱들이 선보였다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들은 프로토콜 단계이므로 파이코어 팀이 지속적으로 지원을 통해서 구체화된다면 초기 이더리움 기반 앱이 크게 발전한 것처럼 매우 빠른 속도로 파이 기반 앱들이 오픈 mainnet 이전에 실생활에서 파이 블록체인 기반을 더욱더 확장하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파이코어 팀이 판단하는 이번 대학 해커톤 행사가 갖는 의미는 이번 해커톤을 통해서 파이 플랫폼의 유용성이 증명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무엇보다 파이의 쉽고 호환 가능한 플랫폼을 사용하면 별도의 전문 언어나 블록체인 관련 경험이 없어도 파이 기반 유틸리티 앱 개발 구축이 가능하다는 점과 파이 앱 개발자들에게는 가장 큰 동기부여라고 할 수 있는 파이 플랫폼에서 구축되는 앱은 코딩이 매우 쉽고 삼천오백만 명 이상의 참여 사용자 기반에 즉시 액세스될 수 있는 거대 시장을 곧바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하였고, 파이 유틸리티 앱 개발자들은 간단한 결제나 사용자 인증 통합, 그리고 낮은 거래 수수료, 매우 친환경적인 프로토콜과 원활한 유엑스 활용 등에 검증된 수천만 명의 글로벌 커뮤니티 구성원을 위해서 동급 최고의 앱과 유틸리티 제공이 가능한 점을 꼽고 있습니다. 파이 플랫폼이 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은 단순히 케이와이씨의 속도로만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과 지금 파이코어 팀이 그려가는 종합적인 그림을 이해할 수 있는 눈을 가질 수만 있다면 충분히 모든 pioneer들이 의심하지 않고 더 여유 있게 기다릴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